공익법인 결산서류 등의 공시서식, 홈택스 제출 방법, 간편서식. 총 자산가액 5억 원 미만이고 수익금액 등 3억 원 미만인 공익법인은 간편서식 결산서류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작성할 수 있습니다. 1. 기본정보 입력, 간편서식. 공익법인 결산서류 등의 공시를 위한 기본사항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공시 대상 사업자의 사업연도를 입력하고 사업자 등록번호 옆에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공익법인명, 대표자, 사업연도, 소재지, 전화번호, 전자우편 주소가 자동 입력됩니다. 변경사항이 있으면 수정하여 입력합니다. 작성하던 신고서가 있는 경우 신고서 불러오기 버튼을 눌러서 계속 작성할 수 있습니다. 공시 구분에서 정기공시, 해상공시를 선택하고 설립 연월일을 입력합니다. 주무관청은 비영리법인의 설립을 허가한 주무관청 명칭을 적고 주무관청으로부터 공익법인 등의 관리, 감독 권한을 위임받은 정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있는 경우에는 위임받은 기관의 명칭을 입력합니다. 주무관청이 없는 경우 관할 세무서를 주무관청으로 입력합니다. 기부금 유형은 해당 공익법인이 사립학교, 국립대학병원 등 법인세법 제24조 제2항 제1호 또는 소득세법 제34조 제2항 제1호에 따른 기부금, 종전 법정 기부금 대상인 경우 특례기부금에 체크합니다. 사회복지, 문화, 교육, 종교 등 법인세법 제24조 제3항 제1호 또는 소득세법 제34조 제3항 제1호에 따른 기부금, 종전 지정기부금 대상인 경우 일반 기부금에 체크하고 그 밖의 경우 기타에 체크합니다. 자원봉사자 연인원수는 자원봉사자 연인원을 적고 고용직원 수는 연평균 상시 근로자 수를 입력합니다. 확인란은 결산 공시서류 전체를 대표자가 확인한 날짜와 대표자명을 입력합니다. 모두 입력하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2. 자산 및 부채 현황, 간편 서식, 자산 및 부채 현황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공익법인 회계기준에 따라 작성한 재무상태표상 자산 및 부채가액을 공익목적 사업과 기타 사업으로 구분해 적습니다.
공익목적 사업은 공익법인의 정관에 기재된 공익목적 사업을 말하며 기타 사업은 정관에 기재하지 않은 그 외의 사업으로 수익사업 등입니다. 주식 및 출자 지분은 주식이나 출자 지분의 재무상태표상 가액을 적습니다. 금융자산은 주식 및 출자 지분란에 적지 않은 국채, 회사채와 같은 유가증권이나 보통예금, 정기예금, 펀드 상품과 같은 금융기관 등이 예치하고 있는 자산의 재무상태표상 가액을 적습니다. 기타 자산은 토지, 건물, 주식 및 출자 지분, 금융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매출채권, 미수이자, 미수임대료와 같은 자산을 말합니다. 모두 입력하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3. 수익 현황 및 비용 현황, 간편 서식. 가. 수익 현황. 공익법인의 수익 현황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사업 수익은 공익목적 사업과 기타 사업의 결과 발생하는 수익을 말하며 사업 외 수익은 사업 수익이 아닌 수익으로서 공익목적 사업의 주된 원천이 되지 않는 이자 배당 수익, 유무형자산 처분 이익, 전기오류 수정 이익 등을 말합니다. 기부금은 당해 사업연도에 출연받은 재산가액을 포함하여 개인이나 단체로부터 수령한 현금 및 현물 기부금 합계를 적습니다. 보조금은 국가, 공공기관 등과 같은 보조사업자로부터 받은 보조금을 입력합니다. 회비 수익은 공익법인 등이 회원을 대상으로 받은 회비를 입력합니다. 고유 목적사업 준비금 환입액은 법인세법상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이 수익사업 부문에서 고유목적사업 부문으로 전출되어 목적사업에 사용된 금액과 미사용되어 이미 환입된 금액을 입력합니다. 3. 비용 현황 입력, 간편 서식, 나, 비용 현황. 비용 현황을 입력합니다. 운영 성과표상 사업비용과 사업 외 비용을 공익목적 사업과 기타 사업으로 구분해 입력합니다. 사업 수행 비용은 국내외 아동 지원, 복지관 운영, 장학사업, 예술 전시회 등 공익법인이 추구하는 본연의 임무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수혜자, 고객, 회원 등에게 재화나 용역을 제공하는 활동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일반관리 비용은 기획, 인사, 재무 등 공익법인의 제반 관리 활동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말하며 모금 비용은 모금 홍보, 모금 행사, 모금 고지서 발송 등 모금 활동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고유 목적사업 준비금 전입액은 법인세법 제29조에 따라 고유 목적 사업이나 같은 법 제24조 제3항 제1호에 따른 일반 기부금, 종전 지정기부금에 사용하기 위해 미리 손비로 계상한 금액을 적습니다. 수익 비용 현황을 모두 작성하면 저장 후 다음 이동을 클릭해주세요. 4. 공익목적사업 세부 현황. 간편서식 공익목적사업의 세부 현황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정관에 기재된 공익목적사업 현황은 공익법인의 정관상 고유목적사업의 주요 업무, 실적, 향후 계획 등을 적습니다. 사업 내용, 사업 대상, 국내외 주요 사업지역란은 실제로 수행하고 있는 공익사업과 그 사업지역을 모두 체크합니다. 공익목적사업의 사업별 실적은 공익법인이 수행하는 사업 내용, 사업 수행 비용 등을 사업별로 구분해 입력합니다. 구분 코드는 검색 버튼을 클릭해 선택하고 사업 내용이 3개 이상인 경우 사업 수행 비용이 많은 3개 사업의 사업 실적을 적고 나머지는 그 외 사업에 합산해 입력합니다. 사업 수행 비용 합계는 비용 현황의 사업 수행 비용과 일치해야 합니다. 모두 입력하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5. 신고서 제출, 간편서식, 결산 공시서류 제출하기 화면입니다. 작성한 결산서류 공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내역이 맞으면 신고서 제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공익법인의 결산서류 공시가 완료되었습니다. 스텝 2. 제출 내역은 공익법인의 출연재산 등에 대한 보고서 제출 내역을 조회하는 화면입니다. 조회하기를 클릭하면 조회기간의 제출 내역이 하단에 보이고 접수번호를 클릭하면 신고 내용을 확인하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공익법인 등의 결산서류 간편서식 공시 작성 방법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